좋은 아침입니다. 욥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그때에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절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한 자가 누구냐. 삼 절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자, 드디어 이제 세 친구와의 논쟁 그리고 엘리후의 어떤 어느 정도의 정리 이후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직접 나타나셔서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그러나 욥이 기대한 것은 어, 자신의 고난의 이유에 대한 답변을 기대했었습니다. 어, 사실은 이제 왜 그 내게 내려진 고난의 이유가 무엇이며 그것이 내가 어쨌든 죄인이 아니라는 것은 아니지만 이 정도까지 받을 정도는 아닌데 이 부당하다라는 것에 대해서 어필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어, 그래 내가 좀 지나쳤다, 잘못했다, 뭐 이런 이제 사과를 받기 원하는 욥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하신 첫 번째 말씀은요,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고 있는 욥에 대한 어, 책망이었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또 고난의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신 것이 아니라 어, 더 높고 초월하시는 당신의 섭리에 대해서 반발한 것에 대해서 어, 책망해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자, 어, 사 절부터 이제 하나님께서 욥에게 이제 이를 위하여서 하신 말씀이 나오는데요. 어, 이 말씀은 이제 욥에게 네가 무엇에 대해서 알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부터 읽겠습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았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오 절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것의 위에 띄었는지 네가 아느냐. 육 절 그것의 어, 주추는 무엇으로 세웠으며 그 모퉁이 돌은 누가 놓았느냐. 칠 절 그때 새벽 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 질렀느니라. 자, 첫 번째 질문은 하나님께서 이 땅과 어, 이 땅을 창조하실 때, 이 지구를 창조하실 때 이 창조에 대해서 네가 무엇을 알았으며 무엇을 할 수 있었느냐라고 질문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어지는 팔 절부터 한번 또 보도록 할까요?
팔 절 어, 바다가 그 모태에서 터져 나올 때에 문으로 그것을 가둔 자가 누구냐. 구 절 그때에 내가 구름으로 그 옷을 만들고 흑암으로 그 강보를 만들고 십 절 한계를 정하여 문빗장을 지르고 십일 절 이르기를 내가 여기까지 오고 더 넘어가지 못하리니 내 높은 파도가 여기서 그칠지니라 하였노라. 어, 두 번째 또 하나님께서는요, 이 바다의 창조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또 이 바다에게 한계를 정하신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너는 이것에 대해서 무엇을 할 수 있고 너는 이것에 대해서 어, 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고 있느냐 이렇게 질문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의 날에 아침에게 명령하였느냐? 새벽에게 그 자리를 일러 주었느냐? 십삼 절 그것으로 땅끝을 붙잡고 악한 자들을 그 땅에서 떨쳐버린 일이 있었느냐? 십사 절 땅이 변하여 진흙에 인친 것 같이 되었고 그들은 옷같이 나타나되 십오 절 악인에게는 그 빛이 차단되고 그들의 높이 든 팔이 꺾이느니라. 이번에는 어, 빛의 어, 창조와 또 빛과 어둠, 그리고 빛과 어둠은 또한 이제 뭐랄까요? 어, 하나님의 이제 뭐 구원과 은혜 그리고 심판과 저주의 갈림의 상징이기도 한데요. 이 이제 하나님의 빛의 창조와 어, 또 하나님의 이 그 이 이제 빛, 어, 빛과 어둠을 나누셔서 빛 가운데 임하는 은혜, 어둠 가운데 임하는 이렇게 공포, 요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너는 무엇을 알고 무엇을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질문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어, 우리 십육 절부터의 내용은요, 이제 그 바다의 깊이와 땅의 넓이에 대한 질문입니다. 십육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바다의 샘에 들어갔었느냐? 깊은 물 밑으로 걸어 다녀 보았느냐? 십칠 절 사망의 문이 네게 나타났느냐? 사망의 그늘진 문을 네가 보았느냐? 십팔 절 땅의 너비를 네가 측량할 수 있느냐? 내가 그 모든 것들을 다 알거든 말할지어다. 어, 사실 바다의 깊이 지금 과학이 상당히 발전했는데요. 대충은 알지만 그 밑에까지 탐사가 아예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음, 그 얼마 전에 뭐, 뭐, 뭐 백만장자가 이제 돈을 상당히 주고 잠수함으로 이제 그 조금 그 심해를 탐험하는 어, 거기에다가 참여했다가 잠수함이 찌그러져 가지고 그 백만장자와 그 모든 사람이 죽었던 일이 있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쉽지 않다고 합니다. 바다의 깊이 또 땅의 넓이, 너는 무엇을 알고 있느냐, 어, 그거 측량할 수 있느냐 이렇게 질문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십구 절부터 예, 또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부터 읽겠습니다. 어느 것이 광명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어느 것이 흑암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이십 절 너는 그의 지경으로 그를 데려갈 수 있느냐? 그의 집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느냐? 이십일 절 내가 아마도 알리라. 네가 그때에 태어났으리니 너의 햇수가 많음이니라. 자, 이제 여러분 사실 이 세상 참 너무 신기하죠. 이제 여명이 밝아왔다가는 또 석양이 지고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아침과 저녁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걸 무엇이 이, 이, 이것을 지금도 이루어내는지 너 아느냐? 그리고 너 그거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너는 뭐, 어, 이렇게 나이가 어, 천지 창조의 광경을 볼 만큼 많으니 내가 묻는 말에 대답할 수 있을 것이다. 대답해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은 인간이 정말 정말 잠시 살면서 작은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서 하나님처럼 뭐 연구하고 하나님처럼 이렇게 지혜롭다라고 착각하는 그 모습에 대해서 책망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이어지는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까지 내용은 이제 그 기후가 어떻게 이제 그 시스템이 돼 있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설명과 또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보겠습니다. 네가 눈 곳간에 들어갔느냐? 우박 창고를 보았느냐? 이십삼 절 네가 환난 때와 교전의 교전과 전쟁의 날을 위하여 이것을 남겨두었노라. 이십사 절 광명이 어느 길로 뻗치며 동풍이 어느 길로 땅에 흩어지느냐. 이십오 절 누가 홍수를 위하여 물길을 터주었으며 우레와 번개의 길을 내어 주었느냐. 이십육 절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이십칠 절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족하게 하여 연한 풀이 돋아나게 하였느냐. 이십팔 절 비에게 아비가 있느냐. 이슬방울은 누가 낳았느냐. 이십구 절 얼음은 누구의 어, 어, 태에서 났느냐. 공중의 서리는 누가 낳았느냐. 삼십 절 물은 돌같이 굳어지고 깊은 바다의 수면은 얼어붙느니라. 아, 여러분 이 진짜 기후가 뭐 비가 내리고 또 눈이 내리고 또 어, 그것이 어, 또 이제 어, 맑아졌다가 다시 또 이렇게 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네가 뭘 할 수 있느냐, 또 어, 어, 얼마만큼 아느냐 이렇게 질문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천체의 원리 그리고 삼라만상의 운영에 대해서도 질문하고 있는 내용이 삼십일 절부터 나옵니다. 네가 묘성을 매어 묶을 수 있으며 삼성의 띠를 풀 수 있겠느냐. 삼십이 절 너는 별자리들을 각각 제때에 이끌어낼 수 있으며 북극성을 다른 별에게로 이끌어갈 수 있겠느냐. 삼십이 절 네가 하늘 궤도를 아느냐. 하늘로 하여금 그 법칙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냐. 삼십사 절 네가 목소리를 구름에까지 높여 넘치는 물에 물이 네게 덮이게 하겠느냐. 삼십오 절 네가 번개를 보내어 가게 하되 번개가 네게 우리 여기 있나이다 하게 하겠느냐. 삼십육 절 가슴속에 지혜는 누가 준 것이냐. 수탉에게 슬기를 준 자는 누구냐. 삼십칠 절 누가 지혜로 구름의 수를 세겠느냐. 누가 하늘에 물주머니를 기울이겠느냐. 삼십팔 절 티끌을 이 덩어리를 이루며 흙덩이가 서로 붙게 하겠느냐. 자, 어, 이제 천체에 대한 이렇게 이제 그 운영, 어, 또 이제 삼라만상이 이렇게 그 돌아가고 있는데 법칙들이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얼마나 할 수 있느냐 이런 질문들을 하셨는데요. 사실 여기에 대해서 어, 욥이 한마디도 대답할 수 없잖아요, 그죠? 어, 왜 이 질문을 하십니까? 눈에 보이는 땅, 뭐 하늘, 천체의 운영 원리조차 제대로 알지 못하는 인간이 그보다 훨씬 복잡하고 심오한 어, 구원의 길, 또 구원 그리고 심판의 길, 그리고 구원과 심판을 이루는 과정에서 어, 대속의 고난과 또 사실은 어, 대속의 고난뿐 아니라 어, 그 과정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또 인간이 고난을 통한 연단 이런 것들 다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이제 어, 눈에 보이는 것조차 알지 못하는 인간이 볼 수 없는 이것들에 대해서 역사하고 있는 하나님 앞에서 어, 이렇게 마치 다 아는 것처럼 따지고 드는 것, 이것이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물론 오늘 여기 나와 있던 질문 중에서 꽤 많은 것은 현대인들은 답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현대 과학자들은 꽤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 저 알 수 있습니다. 또 몇몇 부분들은 어, 저 조금 할 수 있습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 이제는 그러면 동등하니까 어, 이렇게 너는 따지고 나는 너에게 해명을 해야 된다 이러실까요? 사실 어, 욥에게 이렇게 질문하셨지만 오늘날 가장 똑똑한 과학자가 만약 똑같은 자세로 하나님께 대든다고 하면 하나님은 그들이 또 도무지 풀 수 없는 질문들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동일하게 말씀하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어, 사실 어, 이 질문 정도는 현대 과학자들이 답할 수 있지만 현대 과학자들도 여전히 동일하게 천체에서 땅에서 어, 이 삼라만상에서 어, 뭐 뭔가 어떻게 돌아가는 건 이해하겠는데 그 더 깊은 부분은 전혀 풀 수 없거든요. 근데 그건 누가 다 설계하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것이죠. 에, 먼저 오늘 이 하나님의 어, 나타나심과 또 하나님이 질문하시는 부분 앞에서 에, 우리가 어, 정말 그 어, 눈에 보이는 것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인간이 보이지 않는 깊은 세계에서의 구원과 심판 그리고 대속과 연단에 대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겸손히 서야 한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또 그동안 친구를 통하여서도 어, 하나님께서 일부 말씀하시고 혹은 또 친구의 잘못된 어, 이렇게 정죄를 통하여서도 욥 개인에게 하나님께서 깊은 또 지혜와 또 진리를 계시하셨지만 이번에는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하고 계신 부분을 보게 됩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앞에서 욥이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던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우리는 사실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우는 어, 존재에 지나지 않음을 인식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무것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아무것도 제대로 할 수 없는 자이온데 하나님, 우리같이 타락한 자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이 일그러진 세상을 심판하고 다시 새롭게 하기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며 지금도 대속의 공, 어, 그 공로가 미치게 하시며 지금도 의인들을 공의로 먼저 심판하시고 또 징계로 연단하시는 하나님의 그 섭리에 대해서 다 알 수 없지만 신뢰하며 감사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